다음의 내용은 2015년 10월에 탈북하여 대한민국에 정착하여 살아가고 있는 60대의 남성으로서 허구한 날 대한문 태극기 집회와 애국 집회에 나가고 계시는 분이 2017년 7월 11일에 작성한 글입니다. 김구. 김구는 광복 전까지는 최고의 애국자 반열에 설 수 있는 인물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나 광복 후부터는 국제 정치적 안목과 정세 판단 미숙으로 IQ가 높고 천재적이고 뛰어난 국제 정치 판단력을 지닌 이승만 대통령의 견줄 수 없는 라이벌의 한계를 느낀 나머지 질투와 시기를 넘어 김일성이 파견한 대남 고정간첩이며 특사이면서 북한 대남 공작 제1호 영웅으로 추앙받고 있는 성시백의 꾀임에 넘어가 조국을 배반하고 끝까지 자유대한민국 건국을 반대하고 부하들이 한결같은 반대에도 불구하고 평양을 방북하여 김일성의 감언 리설에 속고 세뇌된 후부터는 더욱더 청맹간이가 되어 천성적인 완고한 고집을 버리지 못하고 자유 대한민국 건국을 필사적으로 방해하다가 열혈 반공 청년군인 안두희 소위에 의해 비참한 종말을 당했습니다. 지금 북한에는 김구를 주인공으로 한 조선 예술영화 위대한 품 상하편 김일성의 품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김구가 김일성을 통일된 한반도의 대통령으로 추앙하면서 수십 년간 소중히 간직하고 있던 상해 임시정부의 인장을 두 손 받들어 김일성에게 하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왜 종북 좌익들이 자유대한민국 건국을 한사코 반대 방해하던 김구를 이승만 대통령보다 더 위에 놓고 띄워줄까요? 그것은 남한의 종북 좌익들이 북괴의 대남 공작에 의하여 건국 대통령 이승만을 폄하 매도하고 자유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 말살하기 위한 계획적이고 전략적인 교육세뇌 작업의 일환으로 벌이는 선전선동의 장기적인 목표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기에 속은 보수 우파를 자처하는 적지 않은, 아니 수많은 자유이념으로 무장되지 못하고 빨갱이들의 음흉하고 교활성에 대한 공부가 비어있는 사람들이 아직도 종북 좌익들의 선동에 세뇌되어 김구를 맹목적으로 존경하고 최고의 애국자로 착각하는 현상이 빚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인간은 죽음을 깨끗하게 마무리 짓지 못하고 오점을 남기면 죽은 후에도 지탄을 받고 역사에 기록되는데, 하물며 악의 무리인 공산주의와 대치물인 자유대한민국을 건국하는 위대한 여정에서 악의 무리 편에 서서 건국을 한사코 반대 방해한 인물을 어떻게 최고의 애국자라는 명예를 줄 수 있으며 여기에 무슨 토를 더 달며 치켜 세울 수 있단 말입니까? 대한민국은 광복 후부터 북괴와 종북 좌익들에 의해 언론과 역사, 문학계, 교육계가 위인들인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들에 의해 잠시 주춤하고 머리를 쳐들지 못했을 뿐이지 이미 상당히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종북 좌익들이 유신 독재를 비난하지만 유신이 사라지자 6개월 만에 북괴와 종북 좌익들이 공모 결탁해서 광주 5.18 무장반란 폭동을 일으킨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분단국가 대한민국에서 유신 정권이 정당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디까지 와 있습니까? 적화 3분 전
패망 후 공산정권을 피해 조국을
지구상에서 사라진 패망한 자유월남의 신세에 직면해서 아우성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종북 좌익들의 선동으로 김구는 건국에 참여하지 않은 게 아니라 통일된 조국을 원했다느니 분단된 대한민국을 원하지 않아서라는 둥 말장난 같은 소리를 죄치며 종북 좌익들의 계산된 선동에 이용당하는 어설픈 보수 우파들이 많습니다. 깨어나야 합니다. 오죽 건국을 반대 방해했으면 자유한국 애국청년이 김구를 없애버렸겠습니까? 김구가 주장하던 남북합작 통일은 애당초 될 수 없는 환상이었으며 설사 되었다 해도 연방제에 의한 적화통일로 대한민국은 사라졌을 것이라는 것은 우리는 2차 대전 후 동구라파 나라들의 좌우합작의 결과를 보고 다시 한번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 주인공도 북한에서 그 이름 있는 그 유원준이라고 이름 있는 그 민배우가 그 주인공으로 한 영화 있는데, 거기 보면 김구가 김일성인데 상해 임시정부 인장까지 완전 두 손을 꽉 또 앞으로 그 통일된 대통령은 김일성밖에 없다면서 그러면서 바친 거 다 나오거든요.
아, 그게 실질적인 실화를 바탕으로 한 건가요?
그렇죠. 실황 바탕이지. 북한이 암만 납조한다 해도 김구는 저짝이 김구는 그 자기네 완전 포섭했기 때문에 속이는 게 그 북한이 원래 납조하고 이런다 해서 그 영화 보면 다 호구가 아니거든요.
음,
그 보면 그 사실이 기초한 게 많거든요.
네.
인자이랑 바쳤다는 그런 거랑 다 그 부인할 수 없고 그게 다 지금 갑자기 그 어느 기념관이 다 있어요. 그대로.
아, 그래요?
그 인장까지.
음,
그러니까 지금 이 보수들이 원래 잘 공부 안 하는 게 이 김구에 대한 그거 이 종북자들이 선전하는 그대로 지금 인식하는 사람들이 많더란 말이에요. 원래 김구는 뭐 통일된 조국을 바랬다 그래. 아, 그래 물론 통일된 조국이라는 게 그때 현실에서야 적화 통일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통일된 조국이라는 게는.
음,
북한 하던 대로 하면 적화 통일밖에 더 있어요. 근데 그 원래 그 될 수도 없는 거 그랬다는 자체 원래 저짝에 이용당했거든요.
음,
그래서 그건 내 좀 그 사람들이 좀 알려야 되겠다. 그래서 내 그저 알고 있는 거 저 갖다 좀 올렸죠. 그래.
아,
네, 5년도 10월 달에 와서 사회 나오기는 6년도 2월 달에 나왔어요.
네.
그 안두희 청년이가 그 정말 김구를 그 사살했는데, 김구를 죽였잖아요.
음, 그렇죠.
그 그냥 갔다 오자마자 갔다 와서는 그 완전 저 뭐야 그 건국을 반대하고 이러니까.
음,
그랬는데 그 사람이 결국은 저 뭐 내 이름은 저 이름은 생각 안 나는데 잠깐 저 전라도 사람에 의해서 그 매 맞아 죽었더만.
아, 그래요?
예. 그 완전히 그러니까 이 사회 흐름이가 그렇게 김구를 띄워놓고 이래 놓으니까 그 사람을 때려 죽일 정도로 그러니까 얼마나 이 우익 사이드 김구에 대한 그게 있었는가 그거 벌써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 때려 죽였어요, 완전히.
음.
그것도 아직 모르는 사람들이 한국에서도 또 모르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을 기란 말이에요.
예, 그냥 뭐 병 들어서 죽었는 줄 알았지.
아니에요, 때려 죽였어요. 때려 죽였어요, 완전 올라와서 이제.
아,
<laughs> 내가 지금 갑자기 연도까지 다 생각 안 난다. 잠깐 그게 몇 년도인지 어쨌든 그게 80년대 말인지 9월 90년도인지 어쨌든 90년대 깨예요. 어쨌든 그때 그 어쨌든 뭐 그 점점 종북자들이 완전히 뭐 어쨌든 점점 그 활개치고 그 김영삼 때부터 벌써 그렇게 됐으니까 벌써 흐름이 사회 흐름이 그렇게 되니까 공공인 올라와서 그 사람을 때려 죽였다는데 뭐 그 사람 완전히 말 그대로 진짜 때려서 죽였다는데 그.
네. 음,
야, 그러니까 지금도 이 우파들 속에서 이 김구된 한상 이거 뿌리 빼, 이 김구된 한상 이 뿌리는 건 그 계획 다른 게 아니에요. 건국을 부정하고 이승만을 죽이자니까 지금 이게 이 기본 이거 하는 게라거든요, 이거는. 그래야 김구를 내세워야 이승만이 저 뭐야 건국도 부정되고 이승만도 그 저 뭐 독재자요 뭐 그 뭐야 그 남북 분단 원흉이라고 그거 하자니까 김구를 띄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